150만 명이 넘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인기 유튜버 먹방 ASMR real 사운드 홍사운드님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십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말벗 말버스입니다. 오늘 제가 이 <laughs> 앞치마를 한 이유가 바로 홍사운드님에 대해서 소개를 하기 위해서 일부러 앞치마를 맸는데요. 어떻게 좀 잘 어울리나요? 평소에 요리하는 걸 좋아합니다. 라면 잘 끓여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본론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저는 홍사운드님의 매력 그리고 말하기의 비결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보았습니다. 먼저 첫 번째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매력은 바로 편안함과 따뜻함입니다. 채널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홍사운드님의 특유의 그 편안함과 따뜻함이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미소를 짓게 만듭니다. 따뜻함과 편안함, 옆집 오빠나 형 그리고 아저씨와 같은 모습을 취할 수 있는 그 비결은 뭐냐면 말하기 속도입니다. 홍사운드님의 말하기 속도를 들어보면 굉장히 느려요. 그리고 그렇게 느리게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그 리듬감이 굉장히 편안한 느낌을 전달해 줍니다. 느리게 이야기를 함으로써 우리의 마음에는 안정감을 줄 수가 있고 그와 더불어서 감정적인 전달이 용이해집니다. 이렇게 예를 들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것 같습니다. 노래로 예를 들었을 때 노래를 댄스곡과 발라드가 있었을 때 어떤 것이 더 감정 전달이 잘 되느냐라고 봤을 때는 당연히 댄스곡보다 발라드가 더 감정 전달이 잘 되죠. 왜냐면 부드러운 템포로 천천히 그 가사를 읊조리기 때문에 더욱더 가사가 귀에 잘 들리는 거거든요. 홍사운드님의 그러한 자연스럽게 느긋느긋 이야기하는 그 말하기가 우리의 귀 속에는 굉장히 편안하게 들리는 아주 좋은 매력이 된다는 거죠. 이어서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홍사운드님의 매력은 해피 바이러스입니다. 해피 바이러스. 영상을 보고만 있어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긍정적인 마음을 갖게 돼요. 역시 마찬가지로 미소를 짓게 만든다는 거죠. 이게 정말 중요한 홍사운드님만의 매력입니다. 이것이 무엇이냐? 바로 미소입니다. 영상을 잘 보시면 입꼬리가 항상 살짝 올라가 있어요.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이야기를 하니까 어떤 말하기를 해도 다 밝은 말하기가 되는 거죠. 미소를 짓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말하기, 이 목소리를 할 때 크게 세 가지의 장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발음이고요. 두 번째 발성, 세 번째는 톤입니다. 먼저 발음이 명확해집니다. 입꼬리가 올라가면서 자연스럽게 입 모양이 크게 벌려지기 때문에 발음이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발성입니다. 입이 크게 벌어지기 때문에 전달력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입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확성기의 역할을 하거든요. 세 번째는 톤입니다. 톤 자체가 밝은 톤이 돼요. 안녕하십니까 보다는 안녕하십니까. 입꼬리를 올리는 것만으로도 벌써 밝은 기운을 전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홍사운드님만의 두 번째 매력, 바로 해피 바이러스는 미소에서 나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바로 딸바보, 아내바보라는 사실. 그 중에서도 주목하고 싶은 것은 바로 딸바보입니다. 음? 딸을 키워야 되나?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딸을 키우면서 이 홍사운드님만의 그러한 말하기에서 아이를 대하는 듯한 톤의 변화가 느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이들 대할 때 어떻게 합니까? 삼촌이 이런 이런 걸 했는데 이런 이런 거 어때? 이런 거 같이 할까? 이런 식으로 톤이 up이 되죠. 톤이 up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말하기 자체가 굉장히 상냥하고 밝아지고 따뜻해집니다. 너무 아이한테 대하듯이 하는 말투, 이거는 좀 좋진 않겠죠. 나랑 같이 술 한잔을 하지 않을래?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얘기하면 이게 말이 안 되고요. 이 톤을 조금 더 up시킴으로써 조금 더 사람들에게 긍정적으로 상냥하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하나의 방법이 된다는 거죠. 아내를 사랑하고 딸을 사랑하는 홍사운드님의 마음, 홍사운드님만의 따뜻함의 비결입니다. 물론 이건 제 개인적인 피셜입니다. 목소리나 말하기라는 측면에서 인기 유튜버분들의 가지고 있는 매력을 혼자 분석을 해본 건데요. 저와는 다른 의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이 스타 유튜버분들의 좋은 장점들을 내 것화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이 영상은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다라고 제 스스로가 자부를 하고 싶네요. 제 영상 통해서 많은 분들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많은 인기 유튜버분들을 분석하고 또 그들의 매력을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인기 유튜버의 말하기 비결이 궁금하시다면 밑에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 바라겠고요. 오늘도 저는 여러분의 말벗, 말버스였습니다.